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게 되죠. 우리나라 현대사만 봐도 아이엠에프 위기가 있었는가 하면 그 다음에 농산물 수입 관련해서 우루과이 라운드 때문에 얼마나 많은 우리나라 민족이 생각이 나눠지고 갈등을 많이 입었습니까? 그 다음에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으로 촉발된 미국발 경기 불황이 온 세계를 덮었는데 우리나라에 오는 그 영향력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은총도 우리는 겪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일어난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 정말 전 국민이 충격을 받고 이것 때문에 참 나라가 어렵고 경제가 완전히 힘들어가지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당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메르스 질병 때문에 또 온 나라가 비상이 걸려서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메르스가 다 해방되고 우리는 잠깐의 근심으로 끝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된 데는 원인이 있습니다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 원인과 상관없이 겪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 이것입니다. 내가 이해하기 위하여 국가적으로 겪은 어려움에 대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시험을 받는데 시험이 안 돼서 고통을 당하고 취직에 실패를 당하고 또 야심차게 벌였던 사업이 실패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건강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악화되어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인생살이를 사다 보면 뜻하지 않는 어려움을 맞이할 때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어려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직언한다면 잠깐이면 지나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잠깐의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이 영원히 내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니죠. 잠깐 지나면 그것도 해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지금 당하는 어려움은 잠깐 받은 고난이라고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육 절에 말하죠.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성도들의 삶 속에서 잠깐 근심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니지만은 그냥 찾아오는 것.
성도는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그 어려움을 파묻힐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잠깐의 근심거리로 마음에 새기고 적극적으로 시험거리를 대처해서 이겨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의 자세가 잠깐의 근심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째로 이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시험이 있더라고 말이에요. 여러 가지 시험. 우리가 당하는 시험과 고난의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로 본다면 하나는 자신의 잘못된 일에 대해서 형벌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정리를 해주죠. 어, 여러분 다윗을 보면은 다윗이 밧세바를 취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죽게 되는 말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책망한 하나님은 그 죄한 형벌로 그 아들을 거두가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다윗은 아들이 죽기까지 정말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아주 하나님 매달렸어요. 신하들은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 다윗이 슬퍼하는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제 아들이 죽은 후에는 더 슬퍼할 줄 알았는데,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아들이 죽은 후에는 음식을 먹고 기운을 확 차리고 일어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너무나 이상한 거예요. 그 신하들에게 다윗은 말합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 아들이 죽기 전에는 혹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실 것을 바라고 금식하며 울었지만은 아들을 거둬가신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지 아니하냐 그 말이에요. 그대로 슬픔과 고통과 좌절을 당할 수가 없다는 거죠. 다시 일어나 새로운 힘을 얻어서 주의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바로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어, 묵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욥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욥기서 일 장, 이 장에 보면은 욥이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건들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었습니다. 자녀를 잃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질그릇으로 긁어대야 시원치 않을 정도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욥이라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사람이요, 축복받은 사람이요, 그 믿음을 충분히 하나님이 알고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욥이 이런 고통과 아픔을 당했거든요. 그랬을 때 욥은 생각할 때 정말 애매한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욥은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때는 얼마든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나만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냐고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겠지만은 욥은 하나님 앞 기도하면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 취하식하시는 것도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내 몸이 벌거벗은 몸으로 왔는데 내 몸이 벌거벗은 몸으로 가는 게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리라고 작정하라고 다짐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주셔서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의 감사로 영광 돌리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자신의 잘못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까닭 없이 받는 어려움이 여러 가지 시험이며 또 이 문제를 통해 잠깐의 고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현실에서 이런 고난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먼저는 우리가 정의롭게 살기 때문에 겪은 어려움이 있어요. 바르게 살라니까 말이에요. 공의롭게 살라니까 힘들 수가 있어요. 이것이 불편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것이 내 삶 속에 유익이 될 수 없을 수가 있어요. 수익이 덜 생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 이것은 잠깐의 고난이라 이것입니다. 그러면 이걸 생각하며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정의롭게 사는 사람이 겪을 불편할 정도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우리는 모든 환경을 이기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신앙 때문에 겪는 어려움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은 여러 가지 시험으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방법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어려움이 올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그 길이 불편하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길을 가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여러 가지 시험으로 생각하고 잠깐의 근심으로 끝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는다 이것입니다. 세상으로 따라가는 삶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삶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도 역시 싫어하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것이 바로 여러 가지 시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 잠깐의 고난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잠깐의 고난을 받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반듯하게 서 나가는 것입니다. 잠깐의 영화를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임을 포기하면 영원을 잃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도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겪는 어려움을 맞아야 한다면 이런 어려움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간구를 신원하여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상처난 가슴에 주의 보혈로 부어줄 줄 믿습니다. 그때가 되면 오히려 우리가 해같이 빛나는 존재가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험 잠시 잠깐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큰 지혜가 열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연단받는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해요. 하나님은 때로는 까닭없이 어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뿐이죠. 이 어려움을 줬다, 고난을 줬다. 그것은 이를 통해서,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 복된 길로 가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기를 바랍니다. 칠 절의 말씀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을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말씀했어요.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 때문에 당하는 시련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시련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련을 잘 사용하면 이것이 뭐냐? 바로 연단하는 기능을 갖춘다 이것입니다. 연단의 기능으로 만드는 거예요. 연단이라는 것은 여러분 불로 쇠를 잘 연단하면, 단련하면 그 쇠가 아주 강한 쇠로 변화가 되죠. 오늘 쇠는 불에 연단하면 할수록 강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금에 대한 얘기인데 금은 연단하면 할수록 어때요? 순수한 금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순물이 많은 금보다는 순수한 금이 되는 것이 축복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시험이 오거나 어떤 고난이 오거나 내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연단의 사용의 기능을 사용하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왜? 가장 순수한 금을 만드는 것처럼, 강한 철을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런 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는구나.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그걸 믿으면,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그 다음에 그 고난은 잠시 잠깐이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바로 소망의 전서예요. 고난을 당하느냐, 어려움을 당하느냐, 힘든 있느냐, 낙심하느냐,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채찍을 맞음으로 너가 나음을 입었게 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베드로전서가 우리에게 쓰여지는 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실험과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믿음으로 연단을 사용하는 지혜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잘 감당할수록, 그 시험을 잘 겪으면 겪을수록 신앙이 더 깊어지고 순수해지는 것입니다. 만약 불순물이 가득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는 거예요. 순수한 신앙이 되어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연단을 통하여 우리를 깨끗하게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해 나가는 제가 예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육 절의 말씀, 잠깐 근심이나 기뻐하라 그랬어요. 잠깐 동안에 때문에 기쁨으로 이겨내고 인내하며 나가라, 그런 얘기죠. 유대 백성들을 애굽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있는 백성을 다 불러냈죠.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바로 가면은 가데스 바네의 언덕에 올라가 보니까 가나안 땅이 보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열두, 열두 지파의 두령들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그랬죠. 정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랬을 때 열 지파가 정탐한 내용이 어떻습니까? 원망 불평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우리를 삼킬 만한 거만한 땅이라. 저들은 후손은 네피림 후손이 아낙 자손이라 우리보다 훨씬 커서 우리는 그들 앞에다가 메뚜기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정말 부정적인 생각을 가졌어요. 그러나 두 정탐꾼은 똑같은 눈으로 봤지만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은, 하나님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과연 하나님이 약속했던 젖과 꿀인 땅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그 여호수아 갈렙의 후손들 생각만이 사십 년 후에 고통을 당하고 연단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가나안 땅에 사십 년 동안 일주일 가데스바네아 와서 바로 넘어가면 가나안 땅인데 왜 다시 후퇴를 해서 사십 년 동안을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을 훈련을 시켰겠어요? 그것은 그들의 생각 속에 불순물을 다 빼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금을, 금광석을 물에다, 불에다 달구면 불순물이 제거돼서 순금이 되듯이, 여러분 우리의 사백 년 동안 애굽의 가치와 철학과 우상을 숭배했던 그 잘못된 판단, 그 윤리와 도덕들을 갖다 다 불순물로 여기고 오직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순수한 신령한 하나님 은혜를 입고 들어가기 위해서 부정적이고 원망하고 불평적인 사람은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접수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본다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축복받으려면 정말 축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도 이 시험이라는 훈련을 주신다 이거요. 그 시험이라는 훈련을 뭘로 사용하느냐? 연단으로 사용해야 된다. 할렐루야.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훈련을 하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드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기뻐하신 존재로 만드시는 계획을 하고 계시는구나. 이걸 생각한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이 훈련을 잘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그런 말 하잖아요. 내 열조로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는 너를 낮추시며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응? 낮추시고 나를 지금 낮추시고 나를 시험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것이 활동이 되면 인정이 되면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고 진행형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했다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어떤 어려움이 오거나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 반드시 주실 축복이 있다구나 믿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험은 감당할 시험 때문에 주는 거예요. 고린도서 십 장 십삼 절에 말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에게 당할 것이 없나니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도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주를 바라보고 주를 믿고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고 풀려갈 수 있는 역사가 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십시오. 그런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나갈 만큼 잘못한 일이 없어요. 만약 잘못한 일이 있다면 다른 형제들보다 아버지 앞에 더 사랑받고 칭찬받은 그 이후에 뭐 있겠습니까? 그런데 형들의 시기심으로 인하여 애굽으로 팔려갔지 않습니까? 애굽에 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보디발의 가정 총무로 있을 때 그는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쳤다가 그만 누명을 쓰고 죄수들이 들어가는 감옥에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이런 과정, 과정들을 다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당을 했어요. 어? 여러분 이해하시죠? 억울했습니다. 정말 힘으로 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의 아픔이 현실했지만 이걸 감당하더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감당할 만한 그 믿음, 이걸 버려버리면 또 다른 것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여러분 온다면, 아, 이건 나는 감당할 수 있다. 이건 별것 아니다. 나는 밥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다 하나님과 그 뒤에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다 받아들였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순수하게 의지하는 신앙으로 요셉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 일을 이루어 나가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 머물면서 하나의 민족적인 기틀을 마련하게 되죠. 그 일을 이루는데 하나님 주시는 시험을 그대로 감당해 나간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는 역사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시험, 이런 시련, 이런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혀 바라지 못했던 새로운 복으로 하나님 채워주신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께서 옳다고 인정하신 후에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시리라. 언제? 인정하신 후에. 너희들이 인정하신 후에, 주님께서 옳다고 인정하신 후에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고 성경은 말씀해. 근데 우리는 인정받기 전에 일을 저지르는 거예요. 인정받기 전에 손을 떼는 거예요. 인정받기 전에 기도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겉으로 볼 때는 신앙 같은데 실상 아무런 신앙의 능력이 없을 경우도 있어요. 시련을 통하여 단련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통하여 단련하시는데 우리는 달게 받아야 돼요. 그렇죠? 달게 잘 받아야 돼요. 오히려 세상에 타협하는 모습을 가져버린다면 오래 다니는 신앙적 이력은 높아질지 몰라도 결코 신앙의 그 자체는 성숙되지 못하고 순수한 신앙을 세울 수 없어. 하나님이 쓰일 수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무런 까닭 없이 어려움이 다가옵니까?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시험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것을 잘 감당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를 견고하게 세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라보는 게 있어야 돼요. 무엇을 바라보는가? 무엇을 바라보는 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시험만 바라본다면 여러분 그 시험을 이길 수 없어요. 잠깐의 근심, 잠깐이라는 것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다 이것입니다. 그 시험을 끝을 바라보세요. 여기 칠 절에 말합니다. 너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라고 그랬거든요. 이 때가 뭐냐? 바로 우리가 바라보는 기도의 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시험을 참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가 있기 때문에 시험을 참는 것이. 오늘 신앙생활 불편할지라도, 오늘 신앙생활 어렵지라도 오늘 믿음으로 나갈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다면 오늘 장차 그리스도 나타나실 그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있을 만큼 큰 축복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의 부족한 것이 온전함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 온전히 성취되는 때입니다. 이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받은 잠깐의 고난쯤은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천적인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바라본 방법이 무엇이냐? 나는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영상을 잘 보셨죠? 아버지를 부르고 주여 부르고 하나님을 부르실 때 바라보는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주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심의 그 부름의 능력을 알고 계신다 이것입니다. 기도라는 건 얼마나 귀한 축복의 통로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나의 소망임을 기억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의지하며 기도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은 말합니다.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주를 바라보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십자가 바라볼 때 구원의 능력이 일어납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성령의 충만을 얻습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 저주와 가난이 물러갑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 저 하늘의 영생을 바라보는 지혜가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십자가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바라보십시오. 낙심과 좌절과 아픔과 고통과 불평이에요. 그러나 십자가 바라보십시오. 십자가 바라볼 때 힘을 얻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에게 마음 먹기 달려 있어요. 오늘 주님 교회를 바라볼 때, 십자가 바라볼 때 하나님이 권세와 능력이 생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모님 얘기해서 안 되는데 얼마 전에 사모님이 저한테 그런 고민을 해요. 목사님, 내가 이상하게 힘이 없네. 음? 영적인 힘이 쇠해지는 것 같고 뭔가 무기력하고 뭔가 이상하네. 기도를 해도 기도가 오래 가지 아니하고 자꾸 기도가 짧아지고 나보고 기도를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를 간절히 해주고 같이 은혜를 입었어요. 그리고 잠깐 내려다보더니 어떤 모습을 보냐면 어떤, 어, 어떤 뭐 부인이 여기서 나와서 성경을 들고 길을 건너가 저쪽에서 차를 기다리는 그런 모습을 본 거예요. 어? 어, 물론 교회를 어, 섬기는 한 사람으로서 어, 그걸 바라보는 거예요. 물론 어, 뭐 대전 시민의 교, 다 우리 교회로 올 건 아니겠지만은 여기서 저기로 가는 그 교회의 모습을 또 교회를 운영하는 한 지도자로서 봤을 때 에, 여기도 좋은 교회가 있는데 우리까지 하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좋은 교회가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성경을 들고 길을 건너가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아, 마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 어떤 마음이 오느냐? 아, 우리는 할 수 있다. 응? 내가 이렇게 무기력하면 되겠냐 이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어, 힘이 없어지면 되겠냐 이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기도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우리가 함께 모았는데, 우리 기도를 얼마나 깊이 했는데, 우리가 금식하고 주의 이름으로 영광을 돌리며 우리 삶이 얼마 했는데, 우리가 자그마한 일 때문에 넘어지고 무너지면 되겠느냐? 아니다.
수많은 영혼이 지금 교회를 찾고 있는 모습을 바라봤을 때 우리 교회가 더 힘을 얻어야 되겠다. 더 기도에 불을 붙여야 되겠다. 더 금생을 강구해야 되겠다. 더 주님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확신이 떠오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응? 여러분, 이웃 성도를 욕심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 들어오는 우리 성도들이 더 큰 은혜를 받고 영적인 축복을 받고 어떤 시련과 어떤 환난과 어떤 어려움이 올지라도 오늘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해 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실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바라보시오. 교회는 좋은 곳이에요. 교회는 축복받은 곳이에요. 이제 잠깐의 근심은 물러간 줄 믿습니다. 밖에 나면 해가 떴지 않습니까? 여러분, 메르스가 물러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제불안이 물러가지 않습니까? 나의 생각 속에 좌절과 낙심이 물러가지 않습니까? 근심은 잠깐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십자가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가며 기도제를 놓치지 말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보혈을 의지할 때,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시련을 감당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면 잠깐의 고난을 담당하는 자들에게는 확실히 믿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은 유대인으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어요. 그가 십 대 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끌려갔어도 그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를 계속 올렸어요. 이것 때문에 그 바벨론 왕의 진노를 받고 이제 그 위험천만한 굶은 사자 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이 고통의 징벌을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러 번 기도했습니다. 자기 현실이 얼마나 어렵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현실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자굴 속에 내려가도 이때 하나님께서는 사자 입을 봉해버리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그 다니엘을 다시 건져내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는 사실을 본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한 다니엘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에게 어떤 사자굴 속에 샘 온다 할지라도 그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힘든 일이 다가오더라도 여러분 걱정할 거 없어요. 힘든 일만 바라보면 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십자가를 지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이기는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길 힘이 우리에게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넉넉히 이기고 남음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게 하심이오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주고 싶은 것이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주기를 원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이런 영적인 축복을 우리가 잘 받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에 놓치게 됩니까? 잠깐의 고난이 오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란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십시다. 이 여러 가지 시험과 잠깐의 고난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지 못한 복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받은 고난의 자를 피하지 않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런 고난을 감당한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 잠깐이면 끝이 나고 하나님의 복이 분명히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시작됐잖아요. 이걸 믿으라 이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합니다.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던져 시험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그러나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시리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잠깐의 고난이에요. 잠깐. 환난은 잠깐이에요. 그러나 축복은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염려하지 말고, 세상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 일 때문에 불안해하지 말고, 여러분 한마디로 애들 말로 기죽지 말고, 우리가 절대절명의 현실 앞에 하나님 앞에 십자가 바라보고 기도해서 하나님 주시고 계획하시는 큰 일들을 이뤄나가는 아름다운 우리 거성교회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